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에 일어날 엄청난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 새해 벽두부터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주인공은 바로 ChatGPT입니다. 1998년에 스탠포드에서 박사과정에 있었던 두 학생에 의해서 소개된 Google이 지금은 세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oogle의 아성은 누구도 넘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Google이 지금 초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초긴장이라기보다는 아마 초비상이라는 표현이 더 적절할 것입니다. 바로 ChatGPT 때문인데요. 오늘 이 ChatGPT가 무엇이고 ChatGPT가 바꿔갈 세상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수년 동안 워낙 많은 기술들이 새로 발표되어 왔고, 이런 기술들 중에는 우리가 알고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사용하면서 뭔지도 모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AI 기술을 이용한 이 ChatGPT는 타이핑을 할 수 있다면 앞으로 누구나 사용하게 될 기술 변화와 진전인데요. 이것이 그동안 상상만 해왔던 일이 현실로 왔다는데 전 세계인들이 놀라움과 두려움으로 관심이 폭발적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차 산업혁명은 18세기 말부터 19세기 중반까지 진행되어 왔던 산업 변화로 철도와 증기기관을 발명한 이후에 사람의 손으로 생산하던 수공업을 기계에 의한 생산을 바꿈으로써 생산이 증가하게 된 일입니다. 그리고 2차 산업혁명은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에 벌어진 현상으로 전기의 발명에 의해서 생산 라인을 만들고 그에 의한 대량 생산에 돌입하게 된 그런 시기를 말하죠. 3차 산업은 지금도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바로 인터넷의 등장으로 변화된 사업입니다. 아이폰의 등장으로 스마트폰의 세계가 열렸고 이것은 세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4차 산업은 어떤 한 가지로 얘기할 수 없죠. 네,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로봇 등 산업과 생활 전반에 걸쳐서 새로운 기술과 적용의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알파고의 등장으로 바로 4차 산업의 신호탄이 되었고 이것은 우리의 기대를 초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우리가 기대했고 두려워했던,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막연히 생각해보았던 바로 AI 기술 기반의 ChatGPT가 세상에 소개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ChatGPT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이미 ChatGPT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ChatGPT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소위 만물 박사를 내 손에 들고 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무엇이든 물어보면 착착 대답해주는 그야말로 만물 박사입니다. 질문은 아직 한국어는 미숙하긴 하지만 영어로든 한국어로든 다 관계없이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인가 찾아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시죠? 예, 구글에 들어가서 내가 찾고자 하는 단어나 문장을 타입하게 되면 필요한 정보 또는 유익한 정보가 쫙 펼쳐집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편리함이죠. 구글과 같은 search engine이 나오기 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편리함이 우리 손에 들어왔고 지금은 누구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ChatGPT는 이것을 뛰어넘는 기술입니다. 내가 궁금한 것을 타입만 하면 답을 아예 바로 주는 것입니다. 마치 내가 모든 답을 다 해줄 수 있는 천재와 실시간 채팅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말하자면 구글을 이용해서 search하게 되면 구글이 찾은 정보를 일일이 클릭해가면서 검토해서 나에게 필요한 내용을 정리해야 하겠지만 ChatGPT는 내가 질문한 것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 ChatGPT가 커버하는 영역은 진짜 사람처럼 대중문화가 되었건 언어, 트렌드 등 고차원적이고 지능적이고 교양 있는 대화까지 깊은 대화를 사람처럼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논문, 미디어 기사, 댓글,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에세이 숙제까지 척척 다 해줍니다. 이것뿐일까요? 컴퓨터 코딩까지 순식간에 만들어줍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기술이 지난 12월부터 소개되었는데요. 세상에 나오자마자 전 세계인들이 이 ChatGPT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제가 ChatGPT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유명 IT 회사들이 100만 명의 가입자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었느냐고 물었더니 1초 만에 다음과 같은 답변을 받았습니다. 페이스북이 100만 명 가입자 모으는데 3년이 걸렸고 트위터가 2년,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2년 걸렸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의 하루도 빼놓지 않고 즐기고 있는 유튜브는 또 얼마나 걸렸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랬더니 약 1년이 걸렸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픈 AI라는 회사가 개발한 이 ChatGPT가 100만 명 가입자를 만든 데 소요된 시간은 불과 5일이 걸렸습니다. 소개된 지 5일 만에 100만 명이 넘는 사람이 가입을 했고 지금은 억만 명이 넘는 사용자들이 등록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빠른 확산을 보이고 있는 ChatGPT는 지적 능력을 검증도 받았는데요. CNN에 따르면 University of Minnesota에서 ChatGPT를 상대로 실시한 law exam에 합격을 했고 유펜의 그 월튼 스쿨에서 실시한 비즈니스 exam도 매우 성공적으로 패스했다고 해당 학교 교수들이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모두 95개의 multiple exam과 12개 에세이 시험을 봤는데요. C 플러스 수준으로 성적은 비교적 낮았지만 패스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이 ChatGPT의 관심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실 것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ChatGPT에 가입하셔서 실제로 테스트해 보시려고 하시면 시간대에 따라서는 동시 접촉자가 폭주해서 답변이 빨랐다가는 늦어지기도 하고 아예 작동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답변이 늦다고 해서 또는 ChatGPT가 기능이 멈췄다가 이어지고 난다고 해서 ChatGPT가 형편없는 기술이라고 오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 제공되고 있는 ChatGPT는 2023년 1월 30일까지 업데이트된 버전 3.5 또는 3.5인데요. 지난 1월 20일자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지금 3.0 버전과는 비교가 안 되는 엄청난 차이를 보이는 ChatGPT 4.0이 2023년 1, 4분기에 release 될 거라고 보도했습니다. ChatGPT 4.0이 디자인이나 어떤 겉모습만 변경되는 것이 아니라 처리하는 범위나 속도, 방법 등이 질적으로 엄청나게 큰 진전을 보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등록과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메일과 이름을 입력하고 전화번호로 인증하게 되면 바로 가입이 됩니다. 사용 방법은 카카오톡이 되었건 뭐가 되었건 채팅할 줄 알면 누구나 사용 가능합니다. 그냥 빈칸에 본인이 묻고 싶은 내용을 넣으면 ChatGPT가 답변을 바로 해줍니다. 문법이 틀려도 되고 spell이 틀려도 찾아줍니다. 질문이 정확하면 더 정확한 답을 신속히 받을 수 있겠지만 단어 몇 개만 나열해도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답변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ChatGPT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OpenAI에서는 프리미엄 서비스를 월 20달러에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이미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료로 제공할 때 부지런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금년은 1년 내내 ChatGPT에 대한 무용담이 봇물처럼 봇물 터지듯이 쏟아져 나올 것 같은데요. 따라서 내 나이가 몇 살이건 구글을 사용할 줄 아신다면 ChatGPT는 앞으로 필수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ChatGPT가 무조건 좋은 것만 있느냐? 꼭 그렇지는 않죠. 예, 이 역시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 아직은 좀 wild합니다. 지금 답변을 주는 것은 2021년 현재까지 업데이트된 자료만을 기초로 답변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2022년에 발생된 사건이나 뉴스와 같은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정보를 분석해서 답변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는 답변의 한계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한글 지원은 아직 충분치 않은 점 역시 한인들에게서는 좀 보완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ChatGPT로 걱정이 태산이 되어버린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학교인데요. 학생들이 ChatGPT로 에세이 숙제 등 간단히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사고 능력과 연구 능력을 향상시킬 목적인 에세이 숙제가 의미가 없어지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교들은 이미 아예 숙제를 없애겠다고 발표한 곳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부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여기서 다 열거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고 다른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ChatGPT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ChatGPT와 관련해서 저녁 자리에서 저희 아들들과 대화를 했습니다. 아직 대학생인 아이들은 ChatGPT를 이용한 homework를 한다는 것이 당연히 편리하지만 그것은 적절한 방법이 아니다 라는 말로 시작이 되어서 여러 가지 가능성과 미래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요. 제가 아이들한테 한 얘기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지금 ChatGPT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요소가 있긴 하지만 이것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마라. 아빠가 어렸을 때는 계산기라는 것이 없었고 만약에 그때 누군가 계산기를 들고 산수나 수학을 풀었다면 그것은 cheating이었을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학생들이 수학 공부를 calculator 가지고 하지 않냐? 그리고 또 오히려 calculator가 없으면 수학 공부를 할 수가 없는 시대이다. 마찬가지로 지금은 ChatGPT로 당황스럽고 혼돈스럽고 그렇긴 하겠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방법으로 이것을 활용해서 숙제도 하고 사업도 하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다. 기술의 발전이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고 이런 물결은 순응하면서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하는 그런 시대이다라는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기술의 시대입니다. 매일매일 태어나는 신기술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배우는 자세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2023년을 뒤집어 놓을 ChatGPT를 이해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은행에 있는 내 돈 해킹당하거나 도난당하면 어떻게 하나 하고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누군가 내 credit card를 도용하면 어떻게 하지 하고 염려하신 적은 있으신지요? 비즈니스를 하신다고요? 혹시 직원의 횡령이나 credit card의 오용이 염려되신 적이 있으시다고요? 언제 어디서나 나의 개인과 비즈니스의 모든 금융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면 이런 염려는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겠죠. 개인과 비즈니스의 여러 계좌의 잔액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지출 내역을 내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확인할 수 있다면 마음이 놓이시겠죠. 이제부터는 해킹과 도난의 고민에서 벗어나십시오. 안심 BCFI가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드릴 것입니다. BCFI는 은행처럼 자금 이체나 송금이 아예 불가능하기 때문에 금융사고가 발생할 염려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큰 기술을 탑재해서 해킹 시도가 있다 하더라도 암호화 처리가 되기 때문에 보안이 매우 안전합니다. 내 손 안에 있는 금융보안 BCFI 꼭 가입하셔서 내 돈도 지키고 부자 되세요.